니까짓 게 감히 나를 무시해?
딱이 맞는 소리가 레스토랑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동창회 자리였죠. 스물여덟 박서연의 뺨이 새빨갛게 부어올랐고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너 지금 우리 무시하는 거야? 명품 드레스를 입은 최유진이 술 취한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주변 동창들은 그저 바라만 볼 뿐이었죠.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요. 서연은 뺨을 감싸 쥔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식당 밖으로 나온 서연은 멈춰섰어요. 차가운 밤바람이 불었죠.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 평범해 보이던 여자의 시어머니가 누군지. 집으로 돌아온 서연의 부은 얼굴을 본 육십 대 여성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누가 그랬어? 그리고 다음 날 최유진 남편의 회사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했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놀라운 반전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볼까요? 박서연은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남편 강민우는 미국 존스홉킨스 병원에서 외과 펠로우 과정을 밟고 있었죠. 의사 면허는 따놨지만 세부 전공을 위해 미국에서 공부하는 중이었어요. 유학 비용 때문에 생활은 빠듯했습니다. 시어머니 박재희와 함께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았어요. 남편이 보내주는 생활비로 근근히 살아가는 형편이었죠. 서연이, 오늘 시장 갈까? 시어머니는 늘 그렇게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둘은 매주 수요일마다 전통시장에서 장을 봤어요. 할인하는 채소를 골라 담고 천 원이라도 깎으려 애썼죠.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사천오백 원에 주시면 안 돼요? 단골인데. 상인 아주머니는 웃으며 깎아줬어요. 에이, 또 왔네. 그래, 그 가격에 가져가. 그렇게 장바구니를 가득 채워 돌아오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무거운 장바구니를 나눠 들고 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왔죠. 시어머니는 늘 검소했어요. 명절에도 비싼 선물 대신 직접 만든 음식을 나눴죠. 옷도 백화점이 아니라 시장에서 샀어요. 돈은 필요할 때 쓰는 거야. 허영에 쓰는 게 아니고. 서연은 그런 시어머니가 좋았습니다. 전혀 며느리를 힘들게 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함께 살림을 꾸리는 동료 같았어요. 남편이 없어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저녁이면 둘이서 티비 드라마를 보며 웃었고 주말엔 근처 공원을 산책했죠. 민우는 언제 돌아온대? 내년 봄이요, 어머니. 그때까지 우리 둘이 잘 지내자. 네, 어머니. 우리 며느리 고생이 많아. 시어머니는 서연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이었죠. 서연은 이런 생활이 행복했어요. 그런데 어느 수요일 시장에서 뜻밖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저기 서연이 아니야? 멀리서 누군가 서연을 보고 있었어요. 고등학교 동창 최유진이었죠. 남편 김태준과 함께 시장 구경을 온 참이었습니다. 어머, 진짜 서연이네. 최유진은 남편의 팔을 잡아끌었어요. 저기 봐, 내 고등학교 동창이야. 서연은 시어머니와 함께 채소를 고르고 있었죠. 이거 사천오백 원에 주시면 안 돼요? 에이, 또 왔네. 그래, 가져가. 그 모습을 본 최유진이 남편에게 속삭였습니다. 저렇게 사는구나. 불쌍하다. 알던 사이야? 응, 고등학교 때 공부 좀 한다고 잘난 척하던 애. 최유진은 서연을 애써 피해 다른 방향으로 갔어요. 서연은 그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장바구니를 가득 채운 서연과 박재희는 버스를 타고 집으로 향했죠. 최유진은 그날 본 모습을 남편에게 계속 얘기했어요. 시어머니랑 시장에서 저렇게 흥정하고 다니네. 힘들게 사나 보네. 그러게, 쯧쯧. 김태준도 동정 어린 표정을 지었죠. 얼마 뒤 고등학교 동창회 초대가 왔습니다. 서연아, 오랜만이다. 이번 주 토요일에 모이기로 했어. 단톡방에는 설렘 가득한 메시지들이 올라왔어요. 벌써 십 년 만의 만남이었죠. 서연도 기대가 됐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 어머니, 토요일에 동창회 가도 될까요? 그럼 가야지. 친구들 만나는 건 좋은 일이야. 시어머니는 흔쾌히 허락했어요. 토요일 저녁 강남의 고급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샹들리에가 반짝이는 곳이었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서연은 위축됐어요. 친구들은 모두 명품 옷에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거든요. 서연은 시장에서 산 원피스에 청가방을 들고 있었죠. 어머, 서연이 왔네. 최유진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하지만 그 눈빛은 차갑게 서연을 훑었습니다. 서연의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살짝 코웃음을 쳤죠. 자리에 앉았어요. 다들 근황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뭐해? 나 지난주에 시장에서 봤는데. 어? 거기 있었어? 못 봤네. 응, 시어머니랑 장 보더라. 최유진의 목소리에 묘한 뉘앙스가 있었어요. 남편은? 뭐 하는데? 의사야. 지금 미국에서 공부 중이고. 서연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반응은 차갑더군요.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아, 아직도 공부만 해? 돈은 언제 벌려고? 최유진의 목소리에 비웃음이 섞여 있었죠. 의사 되려면 공부 오래 해야 하잖아. 서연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리 남편은 벌써 대성건설 이사야. 연봉이 얼마인지 알아? 최유진이 으스대며 말했습니다. 다른 동창들도 하나둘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작년에 강남 아파트 샀어. 오십 평대. 나도 수입차 뽑았는데 벤츠. 우리 애는 영어 유치원 다녀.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미소만 지었죠. 식사가 나왔지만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식사 내내 무시와 자랑이 이어졌습니다. 디저트가 나왔을 때였습니다. 분위기를 바꿔보려는 듯 최유진이 화제를 꺼냈어요. 아, 그리고 이거 봐. 최유진이 명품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려놨습니다. 이번 달에 샀어. 에르메스 버킨. 헐, 진짜? 몇 천만 원짜리잖아. 동창들이 감탄했죠. 삼천오백만 원 줬어. 최유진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한 명씩 자신의 명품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샤넬, 루이비통, 구찌. 테이블 위가 명품 쇼케이스가 됐어요. 수천만 원짜리 가방들이 즐비했죠. 그때 최유진이 서연을 봤습니다. 서연아, 너 가방은? 서연의 청가방이 명품들 사이에서 초라해 보였어요. 모두의 시선이 서연의 가방으로 쏠렸죠. 이거 시장에서 샀어. 서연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푸아, 시장 가방? 최유진이 크게 웃었습니다. 다른 동창들도 따라 웃었어요. 요즘 누가 시장에서 가방을 사? 그러니까 인터넷에도 싼 거 많은데. 서연의 얼굴이 빨개졌어요. 창피했습니다. 참았어요. 하지만 더 이상은 힘들었죠. 나 먼저 갈게. 어머니 혼자 계셔서. 서연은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야, 너 지금 우리 무시하는 거야? 최유진이 술 취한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의자를 박차고 일어나더니 서연에게 다가왔죠. 뭐? 아니야, 그냥.
우리가 널 초대해줬는데 이렇게 나가? 최유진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그리고 휘두른 손이 서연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짝! 레스토랑 전체가 조용해졌어요. 다른 테이블 손님들도 모두 쳐다봤죠. 서연의 뺨이 새빨갛게 부어올랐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미안해, 나 정말 먼저 갈게. 서연은 흐느끼며 레스토랑을 나왔습니다. 최유진은 자리에 앉아 다시 술잔을 들었어요. 쟤 원래 저래. 예민해 죽겠어. 맞아, 원래 좀 그랬어. 아무도 서연을 걱정하지 않았죠. 집에 돌아온 서연의 얼굴을 본 박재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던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났어요. 서연이, 이게 무슨 일이야? 뺨이 퉁퉁 부어 있었죠. 손가락 자국까지 선명하게 남아 있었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서연은 울면서 말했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죠. 박재희는 조용히 며느리를 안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안고 있었어요. 누가 그랬어? 동창이요, 최유진이라고. 왜? 무슨 일이 있었는데? 박재희는 차분하게 물었습니다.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인데? 대성건설 이사래요. 서연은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죠. 자기 남편 자랑하면서 우리 민우는 돈도 못 번다고. 그래서 제가 자리 뜨려다가 그랬더니 때린 거야? 네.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박재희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평소에 다정한 모습이 아니었어요. 뭔가 다른 사람 같았죠. 서연이, 이제 괜찮을 거야. 어머니? 걱정하지 마. 어머니가 다 해결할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참을게요. 아니야, 참으면 안 돼. 박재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박재희는 서재에 들어갔어요. 평소엔 거의 들어가지 않는 공간이었죠. 책상 서랍을 열고 명함을 꺼냈습니다. 한신그룹 회장 박재희. 명함 위에는 초고층 빌딩 로고가 새겨져 있었어요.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죠. 내일 아침 여덟 시에 긴급 이사회 소집해. 대성건설 관련 모든 자료 준비하고 투자 재계약 불가 통보 절차 진행해. 브이아이피 고객 관리팀에도 연락해. 최유진이라는 이름 찾아서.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평소에 다정한 시어머니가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죠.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그렇게 당하도록 둘 수는 없지. 박재희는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다음 날 아침 김태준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아직 출근 전이었어요. 전무이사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죠. 이사님, 큰일 났습니다. 왜? 무슨 일인데? 아침부터 한신그룹에서 투자 재계약 불가 통보했답니다. 김태준은 깜짝 놀랐어요. 잠이 확 깼죠. 대성건설은 한신그룹의 지원으로 성장하던 회사였습니다. 한신그룹 계열 백화점에 입점한 인테리어 사업이 주력이었어요. 유통망 입점, 금융 지원, 모든 게 한신그룹 덕분이었죠. 작년에는 한신그룹이 추진하는 복합 쇼핑몰 건설 프로젝트까지 따냈어요. 이유가 뭔데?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통보만 왔어요. 지금 당장 회사 간다. 김태준은 급히 옷을 갈아입고 회사로 향했어요. 아내 최유진은 숙취로 아직 자고 있었죠. 회사에 도착하니 사장실은 난리가 났습니다. 주가가 개장하자마자 폭락하고 있습니다. 협력사들이 계약 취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은행에서 대출 재검토하겠다고 연락 왔어요. 하루 만에 회사가 휘청거렸습니다. 십 년 동안 쌓아 올린 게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있었어요. 김태준은 한신그룹에 미팅을 요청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만나주십시오. 이유라도 알려주세요. 처음에는 거절당했어요. 하지만 계속 요청한 끝에 이틀 후 약속을 잡았죠. 이틀 동안 회사는 계속 흔들렸어요. 주가는 반토막이 났고 직원들은 불안해했습니다. 드디어 약속날 한신그룹 본사였어요. 김태준은 초고층 빌딩 앞에서 떨었습니다. 삼십팔 층 회장실. 비서의 안내를 받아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박재희. 아내가 얘기했던 서연이의 시어머니. 전통시장에서 장보던 그 평범한 할머니. 며칠 전 동창회에서 아내가 무시하고 조롱했던 그 평범해 보이던 할머니가 한신그룹 회장이었던 거예요. 김태준은 식은땀이 흘렀죠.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앉으세요, 김태준 이사님. 박재희의 목소리는 차갑고 위엄이 있었습니다. 평소 시장에서 보던 그 다정한 할머니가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죠. 김태준은 떨리는 손으로 의자에 앉았습니다. 회장님, 저희가 무슨 잘못을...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우리 며느리 뺨 때린 집안과는 일 안 합니다.
박재희가 차갑게 말했어요. 서류 하나를 앞으로 밀었죠. 거기에는 동창회 당일 레스토랑 씨씨티브이 영상 캡처 사진이 있었어요. 최유진이 서연의 뺨을 때리는 장면이었습니다. 김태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김태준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고개를 숙였어요. 거의 구십 도로 허리를 굽혔죠. 제 아내가 술을 마시고 실수를. 실수요? 박재희가 차갑게 웃었습니다. 며느리를 무시하고 조롱하고 폭행한 게 실수인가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박재희는 차갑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과는 우리 며느리한테 하세요. 저한테 하는 게 아니고. 제발 한 번만. 계약건은 여기서 끝입니다. 박재희는 더 이상 대화할 의사가 없었어요. 김태준은 비틀거리며 회장실을 나왔죠. 엘리베이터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같은 시각 최유진은 한신백화점에 있었습니다. 기분 전환 삼아 쇼핑을 하러 온 거였어요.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커피를 마시며 쇼핑을 즐기던 중이었죠. 고객님, 잠시 사무실로 오시겠습니까? 담당 매니저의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뭔가 심각한 일인 것 같았어요. 왜요? 무슨 일인데? 죄송하지만 고객님은 더 이상 브이아이피 자격이... 뭐? 무슨 소리야? 내가 여기서 얼마나 썼는데? 최유진이 소리쳤어요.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죠. 회장님 직접 지시사항입니다. 회장이 왜 나를? 최유진은 어리둥절했어요. 지금 당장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매니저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최유진은 창피를 당하며 백화점에서 쫓겨났어요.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수군거렸죠. 밖으로 나오자마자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큰일 났어. 당장 집에 와. 전화 너머 남편의 떨리는 목소리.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 최유진은 그제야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집에 도착한 최유진은 남편의 표정을 보고 얼어붙었습니다. 김태준은 소파에 앉아 머리를 감싸쥐고 있었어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박서연 시어머니가 누군지 알아? 누군데? 시장에서 장 보던 할머니? 최유진은 비웃듯 말했어요. 한신그룹 회장이야. 그 말에 최유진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뭐? 내가 오늘 회장실에서 직접 만났어. 그럴 리가 없어. 거짓말이지?
그 할머니가 회장실에 앉아 있었어. 김태준이 소리쳤습니다. 최유진은 휴대폰을 꺼내 검색했어요. 한신그룹 회장. 검색 결과에 박재희의 사진이 나왔죠. 분명 그 할머니였어요. 동창회 단톡방도 난리가 났습니다. 누군가 기사를 올렸어요. 야, 너희 큰일 났다. 서연이 시어머니 한신그룹 회장이래. 헐, 진짜? 유진아, 너 진짜 끝났다. 완전 대박 사건이네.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최유진은 휴대폰을 떨고 있었습니다. 우리 어떡해? 당장 가서 사과해야 해. 무릎 꿇고 빌어야 한다고. 김태준이 말했어요. 내일 아침 바로 가자. 다음 날 아침 최유진은 여러 동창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서연이 연락처 좀 알려줘. 왜? 또 뭐 하려고? 사과하려고, 제발. 동창들도 난처해했어요. 하지만 한 명이 연락처를 줬죠. 최유진은 서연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결국 눈물로 사정해 집 주소를 알아냈어요. 제발 한 번만 만나줘. 아침 일찍 서연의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현관 앞에서 남편과 함께 무릎을 꿇었어요. 새벽부터 기다렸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서연이 문을 열었어요. 출근 준비를 하던 중이었죠. 서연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제발 용서해줘. 최유진은 울고 있었습니다. 명품 옷을 입고 무릎을 꿇은 모습이 초라해 보였어요. 김태준도 고개를 조아렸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그때 박재희가 나왔어요. 서연이, 내가 결정해. 어머니, 용서할지 말지는 내 몫이야. 박재희는 며느리에게 선택권을 줬습니다. 서연은 최유진을 바라봤어요. 뺨을 때렸던 그 손, 자신을 무시하던 그 눈빛, 자신의 가방을 보고 웃었던 그 입, 모든 게 떠올랐죠. 일어나세요. 서연아, 다신 만나지 말아요. 그게 제 대답이에요. 차갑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저녁 서연은 시어머니와 마주 앉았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한참을 침묵이 흘렀어요. 어머니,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서연이 먼저 입을 열었죠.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할지 궁금했어. 박재희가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돈 때문에 잘해주는 건지 진심인 건지. 그래서 숨기셨구나. 그래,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랬어.
박재희는 며느리를 바라봤어요. 아들이 너를 데려왔을 때 난 테스트를 했지. 어떻게요? 일부러 검소하게 살았어. 시장도 다니고. 그런데 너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어. 오히려 나랑 함께 즐거워했지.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리고 넌 날 진심으로 대해줬어. 박재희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가 왜 신분을 숨기라고 하셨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진짜 나를 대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게 됐어요. 그래, 그게 중요한 거야. 돈 보고 다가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박재희는 한숨을 쉬었어요. 사업하면서 많이 당했거든. 친구인 줄 알았던 사람들도 돈 때문에 변했어. 둘은 서로를 안았습니다. 며칠 후 미국에서 남편 강민우가 전화했어요. 여보, 무슨 일 있었어? 왜? 갑자기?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목소리가 이상하더라. 남편은 눈치가 빨랐어요. 아니, 아무 일도 없어. 서연은 웃으며 대답했죠. 사실대로 말하면 남편이 걱정할 게 뻔했거든요. 그냥 어머니랑 시장 갔다 왔어. 그래. 엄마 말 잘 들어. 응, 걱정 마. 나 내년 봄에 꼭 돌아갈게. 그래, 기다릴게. 사랑해. 나도. 전화를 끊고 서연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다시 시작됐죠. 하지만 이제는 알았어요. 진짜 소중한 게 뭔지. 돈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걸. 진심으로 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게 돈보다 더 큰 힘이라는 걸. 시어머니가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이었죠. 서연은 고마웠어요. 이런 시어머니를 만나서, 이런 가족을 만나서.